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토론자로는 소통과 혁신연구소장이신 정성희 소장님께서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두 분 발제 잘 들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같은 기조로 목소리를 같이 냈는데 오늘은 이 노동광장 대표로서 발제하셨습니다마는 이 기조에 저는 좀 안 맞는 딴 얘기를 하게 되어서 죄송스럽기도 합니다. 지금 이제 이재명 개혁 의지도 있고 삶의 과정으로 보나 여러 가지 이제 기대가 크고 하지만 우리 진보정당이 갈라져 있고 약화된 이 현실의 반영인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는 당선 가능한 개혁 후보와의 정책 연대를 통해서 개혁 정책을 실현해야 되는 요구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차선책으로 이런 방안을 이제 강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한국노총은 오래전부터 정책 연대를 했지만 민주노총은 독자적인 정치 세력화를 해왔는데 오늘 시점에서 이제 정책 연대로 많이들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에 꼭 이것만이 최선인가, 또 4년 이후에는 또 후회하지는 않겠는가, 이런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김근태 선배의 이 민주당 행 이후에 민주대연합, 민주당에 대한 비판적 지지 그룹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가지고 블록을 형성해서 개혁 정책을 관철해냈느냐 하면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역사도 얘기해 주는 바가 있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의 노동자 참여를 저는 일단은 민주진보 정당들의 좋은 후보 뽑는 선거인단 참여, 이런 명분, 이런 어떤 수준에서 걸고 정의당 국민경선에도 참여하고 진보당에도 참여하고 국민의 심에는 굳이 참여할 필요는 없겠죠. 그런 차원에서 참여하고 정작 이제 본류로 좀 돌아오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중심축으로 역시 이제 독자적인 정치 세력화에 기초한 진보연합당 건설, 이 선 이쪽 힘을 또 결집을 해야만이 이재명 정권의 한계가 있을 때 돌파할 수 있는 힘도 생긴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노동복지정책도 제일 낫습니다. 민주당 안에서 다른 후보보다 이재명 후보가 제일 낫습니다만은, 그러나 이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 3대에 걸쳐서 확인한 바는 그야말로 이제 말잔치 헛공약으로 되기 쉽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조적인 문제하고 연동되어 있습니다. 이 노동정책은 경제산업정책과 연동되어 있고 또 평화협력정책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병행해서 추진되거나 그 공간을 확보하지 않으면은 노동복지정책은 늘 후퇴되고 왜곡되고 이렇게 왔다는 게 사실입니다. 지금 최저임금 인상 지속 상승이라든지 비정규직 정규직화라든지 노동시간 단축, 대량 실업 예방 이런 노동 존중 사안이 항상 보면은 이 고용의 90%를 차지하는 중소영세 상공인의 지불 능력과 처지가 개선되지 않고서는 실현되지 않거든요. 최저임금 첫 해에 두 자릿수 인상해 줬는데 1인당 13만 원씩 지원했습니다. 중소기업. 그걸 계속 지원하자면은 세금 감당을 못하죠. 그래서 갈수록 이제 후퇴돼서 임기 중에 1만 원 실현 못했습니다. 이와 같이 대외 의존적이고 재벌 외자 중심의 이 수출 주도 한국 경제 구조, 이것을 혁파하는 경제 대개혁 없이는 노동복지 정책을 실현하는 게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경제 대개혁을 하자니까 이 외자와 재벌의 사보타지가 있단 말이죠. 그걸 돌파해낼 만한 안전장치, 이게 평화협력인데 그건 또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 변호사 시절에 사상공단에 노동상담을 1만 건 했다는 거 아니에요? 노동 철학이 있습니다. 간절한 바람이 있었죠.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런 구조의 타파를 위한 진보 민중 진영의 힘의 결집, 이런 것이 없이는 앞으로 이재명이라 하더라도 이재명 후보가 대단합니다. 성남, 경기도에서 개혁 의지가 검증이 되었고 삶으로 보나 여러 가지로 공무원 장악력으로 보나 여러 가지로 우수하고 또 우리가 노동 쪽 한국노총만이 아니라 민주노총 일부가 또 도와주면 더 잘할 것이지만은 그러나 또 벽에 부딪힐 게 거의 명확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얘기는 이런 이제 외세 간섭이 작동하고 조중동 국민의힘 같은 이 수구 도발 정치가 작동하고 외자 재벌 중심의 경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약육강식의 이 신자유주의 사상 문화가 범람하는 이 현재 한국 사회 성격과 구조 자체가 굉장히 이게 이 개혁 해나가기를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당을 좀 더 보태주는 방식만 가지고는 개혁은 또 한계에 봉착할 것이다. 그래서 죽으나 사나 아무리 악조건이라도 노동자 민중의 독자적인 정치 세력화를 해야 된다. 지금 아직 진보 정당들이 자족 자만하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아무리 어렵더라도 다시 한번 노동자 민주의 흐름을 형성을 해서 진보 정당들을 규합을 해서 진보 선거연합당 수준의 창준위 수준으로 민중경선을 해서 진보 단일 후보를 내고 그 다음에 대선 이후에 창당을 해서 지방선거도 단일 하나 대응을 하는 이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가 지금 민주당에서 본선 후보로 뽑힌다면은 상황과 조건이 맞다면 연합정권, 공동정부까지도 우리가 상상하는 것이 이것이 결코 비현실적인가 하는 것입니다. DJP 연합, 그 공동정부 회복 경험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보수진영하고의 공동정부가 아니라 진보 민주의 민주와 진보의 공동정부 불가능한 것인가. 물론 진보 민중 세력이 단단하고 힘이 커야죠. 그래야 성립이 되는데 그것도 역시 노력을 한번 안 하고 그냥 포기하고 말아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보 정당들도 사실 오늘 주제가 뭐 그 부분 아니지만 진보 정당 각각 정의당, 진보당, 노동당, 뭐 쭉 녹색당, 변혁당 이들도 다 진보 선거연합을 하면 다 얻는 게 훨씬 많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지방선거에 점수가 나지 않습니다. 연대연합 하면 점수가 나고 거기에 기초해서 민주세력하고 민주개혁 세력하고도 연대연합할 수가 있는 힘이 생기는데 그 방향을 노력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정세도 중미 대결 정세고 이 동아시아의 동부가 한반도를 강제하고 있고요. 복합 위기가 방역까지 해가 복합 위기가 작동을 해서 경제 민생 정치에 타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대통령의 의지가 있고 뭐 노동 쪽에서 힘을 좀 보태주는 것만으로 과연 개혁을 온전하게, 지금 뒤에 보면은 이 노동복지 공약이 너무나 우수합니다. 이거 실현되면 <laughs> 정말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되기 위해서는 경제 대개혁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평화협력이 돼야 되고, 그래서 평화협력과 경제개혁과 노동존중 이 3자는 강력한 힘과 의지로 병행해서 추진해야 된다. 이런 점에서 우리 두 분 우리 전직 민주노총 위원장님들 지금 당장은 뭐 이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브루투스 너마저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만은 잘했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이제 생각을 정리를 했고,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 들면서 아까 신성철 위원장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현장을 지역으로 노동자를 재배치해서 거기서 정치 세력화에 앞장서도록 하고 이런 노력은 굉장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통일적인 노동자 정치 세력화에 기초한 진보연합당 건설, 이것과 지금 이재명 쪽에서 정말 잘하도록 이렇게 해서 이것이 나중에 크게 하나로 조화롭게 하나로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